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김태강 전문가입니다. 자, 앞으로 휴마시스 종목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휴마시스 팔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휴마시스가 어디에서 상승하고 어디에서 저항을 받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종목 지금 계속해서 조정을 받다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주주분들 지금 이 휴마시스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그러한 궁금증 해소를 좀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광고가 없습니다. 자, 저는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나 뭐 제가 갖고 있는 기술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좀 도와드릴 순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을 받아 가셨다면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좀 볼 수 있게끔 도와주시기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최우선 정책이 물가 안정이라는 점을 재차 강조하면서 지디피 성장률 부진 속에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하였는데요. 이에 따라 국내 증시는 경기 침체 우려와 원달러 환율 급등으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코스피가 일 점 구일 퍼센트, 코스닥이 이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메타랩스가 장중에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메타랩스 금일 시초가 천삼십오 원으로 시작했는데요. 수익계좌 보시면 평균가 천삼십오 원으로 일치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는 건 저만의 이 매매 기법이 정립이 되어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초가를 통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매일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타라고 한다면 내가 손이 느리거나 휴대폰만 볼 수 없다거나 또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단타 종목 잘 못하시잖아요. 하지만 이러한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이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시고 그냥 편하게 본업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자, 이러한 단타 종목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시면 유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메타랩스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고 체결되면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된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내용 그대로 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하루에 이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조급한 마음만 버리시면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달에 평일 기준으로 이십사 일이 있는데 하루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고 하셨다면 한 달 만에 이천만 원이 되는 이러한 방식이니깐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오늘도 메타랩스로 이렇게 십일 퍼센트 수익률 보여드렸고 이십구일 화성코퍼레이션으로 십일 퍼센트, 이십팔일 삼부토건으로 육 퍼센트 이렇게 지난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들 보내드려 왔습니다. 자, 제 영상을 좀 시간이 지나서 봤다, 이 일에서 삼 일, 뭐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까지 지나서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이렇게 단타라고 언제든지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의 보탬이 되고자 이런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요. 지금 주식시장이 정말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지금 바닥이 어디인지 가늠이 안 될 정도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진짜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원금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나는 이 원금회복 정말 간절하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휴마시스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봉을 좀 보시면 지금 천백 원에서 시작한 주가가 세 번의 상승을 거쳐서 삼만 육천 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이후로 쭉 조정을 받고 아직 이 전저점은 깨지 않았지만 자, 지난 영상에서 이 구간 동안은 언제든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자, 일봉을 좀 보시면요. 자, 지난번에 이십일선을 좀 올라타고 육십일선까지 타준다면 추세가 좀 바뀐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상승 구간에서 들어온 세력들이 아직 나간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계속 드렸었습니다. 자, 세력들도 이 기간 동안 계속 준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이 삼만 육천 원에서 좀 내려온 종목이다 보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저항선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보시면 윗꼬리를 이렇게 좀 남겼는데 실제로 좀 하방으로 내려온다면 이 육십일선까지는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 구간이 만 삼천구백 원 자리이고 이 종목 앞으로 일 차 반등치인 이십사만 원까지는 갈 텐데 세력들은 주가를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이러한 매수에 대한 타점, 매도에 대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실시간 대응에 대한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신데 이렇게 항상 주가 확인하실 수 없잖아요. 자, 이렇게 호가창도 보고 수급 동향 살피면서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 안 하시잖아요. 자, 이러한 부분들은 십일 년 동안 전업으로 하고 있는 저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아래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해드리는 이 실시간 대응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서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꾸준한 상승보다는 급등이 나와주면 급락을 하고 급등이 나와주면 급락을 하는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대응과 더불어서 이 정확한 매수에 대한 타점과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 실시간 대응이 힘드시잖아요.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을 했다 보니까 제 주변 지인분들이 이 종목 어때요? 뭐 분석 좀 해주세요. 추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러한 소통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지인분들이 이렇게 카카오, 라인, 텔레그램 다 이렇게 들어와 계신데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광고가 없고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제 지인분들에게 뭐 돈을 바랄 거예요? 뭘 할 거예요? 실전 투자대회에서 우승할 정도면 돈은 벌 만큼 벌었고 지금도 충분히 잘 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혹은 제 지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이제 돈보다는 유튜버로서 성공을 해서 좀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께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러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소통방의 순기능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생겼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본업 하시다가도 이렇게 소통방에서 울리는 알람 소리만 좀 들으시고 대응 받으시면 되는 건데요. 이러한 소통방 안에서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 매일 장 전에 이러한 단타 종목들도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러한 소통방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처럼 힘든 주식시장 제가 여러분들 진짜 원금 회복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소통방 참여하셔서 재미있는 그리고 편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